자, 여기 암령의 구지모 사육사, 어, 지금 열두 시간 측정 거의 끝나가고요.
시시한 승부를 하지 않아.
당신도 우리 일족인가?
이 분 남았어요. 이 분.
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
그 생태 찌개인지 나발통인지 조용하시고요.
이 번,
수익 측정하고 있잖아. 어, 집중하란 말이야.
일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.
오, 십이 초 컷 개꿀.
시시한
여기 두 부대 경험치 이천이백팔십만, 세 부대 삼천사백이십만,
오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
네 부대 사천사백만. 어, 대충 그 정도 주고요.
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
저는 호선 미랑이랑 지국이랑 투격수를 써가지고
누가 먼저 맞을래?
당신도 우리 일족인가?
두 부대 십 초, 십이 초, 세 부대 십삼, 십사 초 뭐 이 정도
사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, 사 번, 이 번.
걸렸어요. 초반에 지국 원격수로 잡다가 중간부터 호선을 쓴 거라서 솔직히 초반에는 클리어 타임이 좀 느렸어요.
당신도 우리 일족인가?
막 초반에 십이 초 걸리더라고, 지국 원격수 하니까. 호선 안 끼니까.
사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,
이게 뭔 차이냐면 호선을 두 부대를 쓰면, 아니, 그러니까 호선 미랑이랑 지국을 쓰면 첫 번째 부대는 활용으로 잡고 두 번째 부대는 두 번째 활용이 떨어지기 전에 잡고 나갈 수가 있어요. 호선이랑 지국을 같이 쓰면. 근데 지국만 쓰면 무조건 활용이 두 방 떨어져야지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부대 지국만 쓰고 두 번째 부대는 지국 호선 쓰고 세 번째 부대 지국 호선 쓰면 첫 번째 부대 활용 떨어지면서 첫 번째 부대 죽고 두 번째 부대 죽고 세 번째 죽게 부대 죽고 이렇게 퇴각 십이 초. 십이 초면 좀 빨라, 빠른 편이야. 십삼 초 정도 걸려요. 황새는 소환하고 첫 번째 부대 지국 두 방, 그리고 두 번째 부대에다가 지국이랑 같이 쓰면 첫 번째 부대 활용 떨어지면서 첫 번째 부대 죽고 두 번째 부대 죽고 퇴각, 이렇게 해주시면 십 초 정도 걸리면서 열두 시간 측정이 딱 끝나게 되네요.
찾았는가?
아이템을 다 모아볼까요?
화시.
아, 자, 정산을 한번 해볼까요? 아, 그리고 승전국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승전국을 내가 어제 먹었지? 오늘이 일요일이고 어제 토요일이니까 어제랑 오늘이랑 이렇게 이틀 합쳐가지고 승전주화를 백삼십이 개를 먹었네요. 원래 서른한 개 들고 있었거든? 한 시간에 한 스무 개 먹은 것 같은데? 한 시간에 열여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승전주화. 승전주화 수익은 별로 없네요. 자, 그러면은 수익 측정. 상제 아이템 A라고 하겠습니다. 그냥 어, 잃어버린 호패, 구지모의 독약, 피 묻은 비녀, 피 묻은 상소문, 이렇게 네 종류가 전부 다 상제고, 오색결정 가루는 육전 아이템이거든요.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육전템이란 말이야. 그리고 소분정, 작바소, 악몽의 결정체, 풍, 각성석 조각, 죽음의 비약, 검기결, 바람의 인장 다섯 개 이렇게 나왔고요. 드랍템이 저게 전부인데 상제템 A 이육삼, 상제 B가 백칠, 상제 C가 백사십육, 상제 D가 백이십일, 어, 이렇게 나왔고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. 이십일만 육천육백육십육 원. 어, 네 개. 그 다음에 오결가가 이삼육이고요. 소분정 사십구 많이 나왔네요. 그리고 작바속 삼십오, 그 다음에 악결풍 십일, 그리고 각성석 칠, 저게 뭐 죽비, 죽음의 비약 세 개, 검기결 검기결 육, 바람의 인장 다섯 개 이렇게 나왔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검기결이랑 각성석이 좀 잘 나온 편이 아닌가 싶어요. 검기결이랑 각성석이 좀 잘 나온 편인 것 같고, 그리고 경험치는 체크는 안 했어요. 경험치 체크는 안 했는데 한당 이천이백만이고 도발부 기준으로, 그 다음에 클리어 타임 십 초라고 했을 때 쩔경 이 점 오억에서 이 점 팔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대충 해보니까 한 이 점 칠팔억? 이 점 육억? 한 이 점 육에서 칠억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대략 이 정, 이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이 점 육 기준으로 육억 해주면 딜러가 한 시간에 십오 점 육억 정도 깔 것 같네요. 이건 참고만 하세요. 이건 체크를 제가 제대로 안 했습니다. 수익 체크 한번 하러 가볼까요? 죽비가, 이게 제가 잡은 몬스터는 구지모 사육사인데 사육사는 원래 죽비를 안 줘요. 사육사는 죽비를 안 주고 여기 안에 껴서 나오는 구지모 고주랑 구지모 장로 얘 두 마리만 죽비를 주기 때문에 죽비가 적게 나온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오색 결정 가루 최저가가 이백육십팔만 원, 이백칠십만 원을 잡으면 되겠죠? 그리고 작바속 사십칠만 원, 음, 작바속 사십칠만 원 거의 상저가네요. 그 다음에 악몽의 결정체 풍 이백칠십만 원에 올라있는데 이 가격이 안 팔리거든요. 한 백오십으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백오십 정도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백오십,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아이템이거든요. 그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검은 기운의 결정체 검기결 천사백칠십만 원, 좀 비싸네요. 새벽인 거 감안해서 검기결 천사백으로 잡겠습니다. 각성석의 조각, 각성석 완제품은 없고 각조는 칠백, 무조건 칠백은 칠 거야. 무조건 칠백은 칠 거기 때문에 각조는 개당 칠백만 원으로 잡고요. 죽음의 비약 구십구만 원, 어, 구십구만 원이니까 한 구십오만 원 정도로 잡을게요. 그 다음에 바람의 인장 꼴랑 다섯 개 나왔는데 사십사만 원 하네요. 어, 겁나 싸네. 승전조화는 시간당 열다섯 개 나왔다고 치고 곱하기 열두 시간 계산해서 백팔십 개가 나왔다고 계산을 하겠습니다. 승전조화 하나에 십만 원으로 칠게요. 그리고 소분정은 하나에 칠십오만 원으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거부 파는 용도로 팔면 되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오색 결정가루 이삼육 곱하기 이백칠십, 육억 삼천만 원이고 오결가 한 시간에 안타깝게도 열아홉 개 정도 나왔습니다. 작바속 천육백만 원, 악결풍 천육백오십, 검기결 천사백 기준으로 여섯 개 팔천사백이고, 각성석 칠십칠 사천구백, 죽비 삼백만 원, 이백팔십오만 원, 바람의 인장 사백사십만 원이니까 이백이십만 원이네요. 팔억, 유기전 수익 팔억. 그리고 소분정 승전조화. 근데 승전조화 빼버릴게요. 승전조화 어차피 돈도 안 벌리고 승전국 아니신 분도 있을 거니까 그냥 빼버리겠습니다. 소분정 삼천육백만 원 수익 나왔고요. 상자 아이템 네 종류는 상제를 한번 해보죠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이런.
할 수 없지.
자, 보시면 얘기한 것처럼 이십일만 육천육백육십오 원이에요. 어, 아이템 가격이 다 똑같죠.
상제 수익이 일억 사천칠백십이만 원 이렇게 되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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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종류인데 여기서 소분정 수익 삼천육백칠십오만 원 더하고요. 유전 수익 팔억 팔천이백만 원을 더해주면 <gasps> 아, 이게, 이게 열 시간 수익이 아니죠. 아, 놀래라. 깜짝 놀랐네. 왜 이렇게 많나 했네. 나누기 십이를 해야 돼요. 그러면 팔천이백만 원. 어, 꽤 되네, 그래도. 한 시간 수익 팔천이백육십칠만 원. 굉장히 많네요. 팔, 한 시간에 팔천만 원 나오는 사냥터가 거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, 어, 확실히 괜찮네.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하나의 커다란 메리트이기 때문에, 거상은 개인적으로 사냥터가 둘 중 하나로 나, 나뉜다 생각하거든요. 경험치가 많거나 돈이 많이, 벌, 많이 벌리거나, 둘 다 많이 벌면은 개사기 사냥터, 개쌉 일 티어 사냥터고, 일 티어가 영 티어죠, 영 티어. 이제 돈, 경험치, 레어, 이게 삼박자가 다 맞는 사냥터는 솔직히 말해 거상 없고, 이게 삼박자가 다 맞는 그런 개사기 사냥터는 거상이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있다면 이게 영 티어겠죠. 돈, 경험치를 많이 주는 데가 이제 일 티어, 그리고 돈을 많이 주거나 아니면 경험치를 많이 주는 곳이 이제 이 티어겠죠. 돈도 안 되고 경험치가 안 되면 이제 삼 티어인 거고. 근데 여기는 레어템은 없더라도 돈 많이 주고 경험치도 한 중박 정도는 치기 때문에 최고 경험치 상태에 비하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시간당 십오억까지 깔 수 있는 상태이니까 한 일 티어급 정도는 되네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거미요괴나 신전 코브라 이런 데를 안 가고 그런 데서 최대한 spec up을 빨리 해서 광려산을 무조건 오려고 하는 이유가 이건 것 같아요. 오결가 가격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할 겁니다. 오결가가 삼백만 원이 넘는 서버도 있을 거고, 백호 서버처럼 이백오십에서 이백칠십 정도인 서버도 있을 거고, 거의 이백만 원 언저리인 서버도 있을까요? 하여튼 뭐 이백만 원 정도면 조금 좀 아쉬운 수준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보통 말하거든요. 광려산 정상 이 마지노선 오결가 이백만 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오결가가 이백만 원이면은 한 시간에 스무 개를 먹었다고 치면 사천만 플러스 상제 일천, 그리고 플러스 뭐 이제 검결이나 승전조화, 소분정, 각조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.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육천만 원. 야, 근데 육천만 원 괜찮네. 육천만 원 괜찮긴 해. 근데 여기서 나온 거는 이제 제 기준이고, 저보다 격수의 수준이나 클리어 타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낮아지겠죠.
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?
그러면 뭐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게 되겠지. 그렇다. 다 직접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서버 따라 다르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꼴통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광려산 정상에서 몹을 열두 시간 잡고 수익 측정을 했었거든요. 그때 보니까 깜빡하고 내가 스펙 관련된 부분을 얘기를 안 한 거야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, 스펙이 이제 본캐 마나 오천육백, 오천육백구십이짜리 본캐 딜러로 썼었고, 소부 오, 그리고 짜포선 이렇게 꼈었고요.
좋아, 해보자고.
그 다음에 이백오십짜리 지국, 육갑화 십화상, 그리고 이제 풀 외변 무신 없고, 힘 오천구백짜리 이 지국으로 사냥을 했었고요.
안녕하신가? 아무것도 할 수 없지. 안녕하신가?
당연히 그 진영진법, 불진법이랑 승진 다 깔려 있었고, 이백오십오짜리 풀 외변 항삼세, 풀 백호에다가 황반쌍, 그리고 십학의 육화신 찍은 예, 항삼세 있었고요.
화신을 찾았는가? 자신을 찾았는가?
그 다음에 부동명왕 있었고 말렙 강주박 있었고요.
다음 전투가 기대되는
그리고 최상급 물정, 최상급 바정, 이 스펙으로 광려산 사냥할 때 사냥을 했다는 거.
이렇도다.
어.